너무 빠른데요. 무조건 꺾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가면서 직선으로 가면서 줄일 수 있는지부터 생각하세요. 지금부터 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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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. 그래서 더 이상 안 됐을 때는 원을 그려주세요. 해보고 우선. 아마 또 장애물 보고 빨라질 거예요. 다시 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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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. 동그라미 한번, 동그라미 한번, 동그라미 한번. 그치, 워, 워. 더 뒤에서, 뒤에서, 뒤에서. 아이고, 엉덩이 뜬다, 막. 점프. 다치겠다. 자, 지금 느낌 이상하죠? 구보 느낌. 다시. 다시 구보. 그렇죠. 다시 원 한 번 더, 원 한 번 더. 원 그리면서 서서히 갈게요. 원 그리면서 장애물까지 갈게요. 계속 원 그리면서. 자, 한 번 더 그리면서. 또 그리고. 큰일 날 짓이야. 그거 다시 원. 이제 그거 장갑 잘 끼고 있어야 돼. 자, 또 한 번 원. 자, 원, 원, 원. 어이, 박차 때문에 아까. 자, 원 한 번 또 그릴 거예요. 원. 그치, 원. 좋아요. 그대로 장애물 들어와요. 그대로. 가운데. 자, 원. 아, 원이 좋아하네. 자, 잘하셨어요.